일손이 필요한 곳이라면 대한민국 어디든 달려갑니다. 소상공인 돕기 프로젝트 경이로운 일꾼 안순입니다. 네, 피디님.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 저 버려도 되는 옷? 버릴 수 있는 옷? 또 그런 옷을 입고 오라고 하셨는데 무슨 일이죠? 오늘?
오늘은 벽화 작업을 하러 갈 거예요.
벽화요? 페인트 칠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또 제 전공이 디자인 아닙니까? 아, 오늘 저랑 딱 맞는 일인 것 같은데 기대되는데요. 그럼 빨리 한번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오늘 페인트 칠 도와주러 온 일꾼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그러면 이제 페인트를 옮기러 가겠습니다.
아, 오자마자 인사하자마자?
네. 아, 예.
아, 네. 그럼 페인트를 옮기러 가는 거예요?
네. 이제 자재 이제 다 옮겨야 돼가지고 오늘 이제 네, 저쪽.
알겠습니다. 어느 쪽? 제가 또 전공이 디자인이라서.
그렇죠.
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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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약간 못 믿어 하시는 그런 것 같은데.
그건 아니고. 아, 근데 더 잘하실 것 같아가지고 여기 초록색 이거 근데 일단 날라주셔야 돼가지고
네. 예.
여기 실어주시면 돼요. 무거운데 이게 이게 거의 쌀, 쌀 한 포대기 그 정도 무게라서.
어, 그러네요. 이 작업하면 옷이 많이 버리나요?
맞아요.
이거 일부러 이렇게 힙하게 보이시려고 칠하신 거 아니고요?
지금 제 옷 살. 어, 그러진 않았는데 어떻게 이게 이게 일주일 된 새 옷인데 벌써 예, 이렇게 돼가지고 아유, 옷을 비싼 걸 못 입지.
아, 그래요? 어. 오.
여기가 이제 오늘 이제 하도 작업을 이제 일단 먼저 하도 작업을 할 구간이어가지고
네. 아, 여기는 그러면 지금 뭐 나눠져 있지가 않은데 다 한 색으로 칠하는 거예요?
네, 그냥 일단은 네, 네 맞아요.
페인트 칠은 처음이라서 떨리는데 잘한다고 말은 해놨는데 아, 긴장되네.
얘를 좀 흔드, 흔드셔야 돼요.
힘들어요?
네. 한, 한, 한 오십 번 정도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네.
진짜 멋있어.
네. 어, 좌우로 막 이렇게. 이게 근력 운동에 좀 도움이 되는 거라서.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이 친구가 제일 잘하거든요.
아, 그래요?
이 친구가.
한번 시범 보여주시죠.
아, 한번, 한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전문가의 솜씨를 보여주세요. 그냥 내려놓고 하면. 아, 아, 이게 쉬운 방법이 있었는데.
왜냐면 이게 오래, 오래 놔두면 이쪽에 용액이 뭉쳐가지고.
네. 아, 와, 진짜 잘하시네요. 와, 네.
그죠?
<laughs> 아, 걸렸다.
이게 작업하다가 오늘 날씨가 약간 습한데 비가 오면 어떡해요?
네.
망하는 건가요?
그러면 이제 좀 이제 다시 돌아야죠. 쪽부터 한번 이렇게 싹 쓸으시면
오늘도 청소를 시작합니다. 일꾼은 어딜 가나 청소가 빠지지 않네요. 여기 이물질이 있으면 안 되니까.
청소해요. 싹 정리해요. 반짝 반짝반짝 깨끗하게 깨끗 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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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해.
이거 언제 다 칠하지? 이거 다 칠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여기는?
한 시간 안에 다 하지 않을까요? 면적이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고.
저기 바닥 다 칠했는데 마르는 동안에 그러면 쉬면 되죠?
말하는 동안 여기 여기를 칠하시면 됩니다.
아, <laughs> 칠하면서 쉬는 건가요?
네, 뭐.
괜찮나요? 사실 미술 전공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 정도면 초보 일꾼 치고 괜찮은 건가요? 네, 감사합니다. 칭찬해 주시니까 또 할 맛이 나네요. 오, 어. 아, 이런 게 또 있네. 얘가 골로 갔습니다, 페인트가. <laughs> 오늘 일의 적은 허리와 무릎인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바닥에 앉게 되네요. 그래서 옷을 그냥 버릴 옷을 가져오라고 하셨구나.
근데 작가님, 여기 보니까 연령대가 되게 젊은 것 같아요.
네.
어리신 것 같은데 그냥 단순히 젊은 직원들을 뽑으신 게 아니라 어떤 이유가 있나요?
저희가 그 사회적 기업인데 사회적 기업의 저희 일환 중에 하나가 이제 보통 미대를 나오고 이제 이제 취업 전선에 뛰어드는 이제 경로가 조금 많이 좁아요, 폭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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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아요. 제 동기들도 지금 미술 쪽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맞아요. 네. 이제 그거에 대한 일환으로 저희도 이제 소기업이긴 한데
네. 네.
일꾼 적성에 맞는 일이라고 하셨는데 자신 있어 하셨는데 어떠세요?
네. 아, 네. 아, 모든 일이 그렇지만은 사실 <laughs> 일을 시작하기 전과 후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어, 노란색으로 칠하면 돼요?
이게 이제 말랐으니까 노란색으로 이제 짝 한번 깔으시면 됩니다.
네. 오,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요?
네. 이 정도면 뭐
왜 저 혼자 다 하라고. 농담 아니고 진짜죠?
얘가 지금 메인 중에 하나예요.
어, 제가 그럼 메인을.
그렇죠.
일꾼 그래도 뿌듯하겠는데요?
네. 어, 네. 저한테 메인을 <laughs> 믿고 맡겨주셔가지고 좀 실수하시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어, 나중에 실수했다는 소리 안 듣도록 제가 잘 한번 칠해볼게요. 우와. 뭐 금방 칠하겠는데요, 이거?
비지엠 넣어주세요. 난 네게 반했어. 노래. 아. 어? 어, 어, 살짝, 살짝 그라데이션이. 와.
이 보러 오시는 분들이 알아보시겠는데?
아.
일꾼이 저런 거.
<laughs> 혼자 해서 다행이에요, 지금. <laughs> 어? 뭐야? <laughs> 아, 못 봤어요.
잘 들었네요.
아,
충분히 힙한 느낌이에요.
네. 근데 좀 더 열심히 해야지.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열심히 힘내라고 화이팅 해줘. 화이팅! 아, <laughs> 고마워. 이거 티비에 나오니까 봐. 알았지?
They say I'm a rapper, and I say no. They say what you doing, trying to do some zydeco. I just let the music come from my soul, so all of my people can stay on the floor.
네, 오늘은 제가 어, 작가님을 도와서 이 바닥에 페인트질 하는 작업을, 이 도장 작업이라고 하나요? 이 일을 제가 도와봤는데 어, 해보니까 정말 쉽지 않은 그런 일이네요, 이게.
네, 맞아요. 네네네. 네. 아, 아, 진짜 그래도 엄청 확실히 전공인답게 잘 하시고 되게 엄청 열심히 하셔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사실은 길 가다 보면 이런 바닥에 벽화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예,
근데 뭐 별 생각 없이 지나갔었거든요, 그동안은. 근데 앞으로는 이 길 가다가 이런 벽화들이 보이면은 어, 나도 이거 해봤는데 하면서 어, 이 벽화는 또 이 그림은 어떤 디자인이지? 어떤 의미지? 라고 제가 어, 그냥 지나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럼 같이 한번 외쳐보실까요?
네.
경이로운 일꾼!
일꾼.